하나님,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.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전도서 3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1절과 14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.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. 그 위에 더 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더라. 아멘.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전도자가 우리가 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 설명의 첫 번째로 1절에서 8절까지 이 전도자가 이야기하는 것은 인생에 때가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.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, 심은 것을 뽑을 때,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고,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인생에 어떤 기한이 정해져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데요. 사실 이 말씀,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는 말씀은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하지 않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연이어서 8절, 9절과 10절에서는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라고 하면서 이 땅에서의 수고와 노고의 무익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. 1절부터 8절까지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하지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9절에서 10절까지 이 땅에서의 수고와 노고가 무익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이 전도자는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하지 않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한 수고와 그리고 우리가 한 노고의 결과 역시 영원하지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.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도 그 애를 쓴 결과가 영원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. 이것을 통해서 전도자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마음을 좀 편히 놓고 살아라. 그러니까 그 허무한 인생을 위해서 그냥 좀 내려놓고 살아라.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.
이 땅이 영원하지 않다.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의 수고가 영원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이 땅에 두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러면 이 땅에서 그 영원하지 않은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는 자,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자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? 그것이 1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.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. 아멘. 오늘 시편의 전도서의 이 저자, 전도자가 이야기하는 그 하늘의 소망을 두는 자는 어떤 자냐라고 오늘 전도자가 얘기하냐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그 나라 시민권을 얻기 위한 삶을 사는 사람, 그리고 그 나라의 시민권을 얻기 위한 삶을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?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. 인자의 때와 기한은 하나님께서 정해졌다라고 생각하며 그것 때문에 뭔가를 포기하고 좌절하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영원하심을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따라서 선하게 행하는 자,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될 때 오늘 전도자는 그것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잘 사는 길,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진짜 지혜롭게 사는 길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지금 이 땅은 영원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땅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. 그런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. 그런 지혜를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지라고 말씀하고 계시고, 그런 지혜를 가진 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시민권에 합당한 자로 그렇게 오늘 하루의 삶도 살아내게 될 줄 믿습니다. 이 말씀 기억하면서 이 땅이 아니라 한시적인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이 땅에 시간이 한계가 있음을, 한정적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이 땅의 수고, 이 땅의 노고 역시 영원하지 않음을 기억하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기대하며 소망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, 그런 지혜를 얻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 그렇게 영원을 위한 삶을 살기를 소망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